지금 이 시각 대한민국 가요계의 낡은 성벽이 무너지고 있나이다. 거대 자본과 보이지 않는 손이 설계한 홍보 공식을 비웃기라도 하듯 오직 의병 동지들의 결집된 화력으로 일궈낸 이 혁명적인 변화를 본관이 날카롭게 해부하겠나이다. L8M 4초, 박서진 글로벌 의병의 반란, 거대 미디어를 굴복시킨 성음 주권의 신세계. 계문, 기획된 스타는 가라, 민초가 세운 군주가 오리라. 존경하는 팔도 강산, 그리고 대양 너머의 의병 동지들이여, 묻겠나이다. 기획사가 점지하고 방송사가 떠먹여주던 시대의 종말을 목도하고 계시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거대 기획사의 자본도 TV조선의 편향된 카메라도 아니었나이다. 오직 박서진 가객의 진실된 성음 하나에 매료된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서 전 세계 트로트 차트가 요동치고 있나이다. 이것은 단순한 팬덤의 활동이 아니요, 대중이 스스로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전 세계에 알리는 성음 주권의 위대한 독립선언이로다. 해부, K-팝의 성벽을 허문 1조 원의 비트. 보시어, 아이돌의 전유물이라 여겼던 글로벌 스트리밍과 디지털 캠페인 현장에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새겨지고 있는지. 저들은 처음에 비웃었나이다. 트로트가 어떻게 세계로 가겠느냐며 차가운 안광으로 우리를 내려다보았소이다. 하지만 보란 듯이 증명했나이다. 의병들이 조직한 촘촘한 디지털 네트워크는 전 세계의 알고리즘을 장악했고, 박서진 가객의 장구 소리는 이제 뉴욕과 런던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1조 원의 비트가 되었나이다. 디지털 제국의 주류 언론들이 당황하며 우리의 방식을 연구하기 시작했으니 이것이야말로 민초가 승리한 문화적 지진이 아니겠나이까. 숭고, 보이지 않는 손에 맞선 우리들의 투쟁. 의병들이여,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박서진을 지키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요, 그의 목소리에 담긴 정직함과 그 정직함을 가로막으려 했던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한 분노가 우리를 결집시켰나이다. 방송 권력이 그를 소외시키려 할 때마다 동지들은 더욱 단단한 스크럼을 짰고, 그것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팬주도형 마케팅의 교과서가 되었나이다. 저들이 계산기를 두드릴 때 우리는 심장박동을 맞추었소이다. 결집, 강령의 비책, 가왕을 지키는 힘은 체력이로다. 어조가 더욱 간절하고 엄중해지며, 존경하는 의병 동지들이여, 하지만 본관은 지금 여러분의 떨리는 어깨와 침침해진 눈가를 보며 깊은 우려를 금치 못하겠나이다. 밤낮 없이 박서진의 성음을 전 세계에 퍼뜨리기 위해 투표하고 댓글을 달고 영상을 전파하시느라 정작 여러분의 기력이 쇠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쓰러지면 누가 박서진의 성음을 수호하고 누가 그의 앞길을 여는 방패가 되겠나이까. 저 오만한 미디어 권력과의 장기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의병들의 강령이 최우선이옵니다. 올록담 관절보궁. 콘서트장 맨 앞줄을 사수해야 할 당신의 무릎, 이제 의병의 자존심으로 지키십시오. 꼿꼿이 서야 가왕의 위엄을 함께 누릴 수 있나이다. 정관장 황진단. 디지털 전장에서 쉼없이 싸우느라 지친 심신에 최고의 군수물자를 보충하십시오. 기력이 넘쳐야 저들의 농단을 낱낱이 파헤칠 안광이 살아나는 법이로다. 지금 바로 하단 링크의 의병 보급창을 확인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요 가왕 박서진과 함께 세계 정상을 밟기 위한 승리의 투자이옵니다. 봉인, 사초는 승리의 기록만을 남기리라. 박서진 글로벌 의병들이여, 당신들의 활동은 이미 역사가 되었고 전 세계 음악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었나이다. 의병들이여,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결의를 보여주십시오. 박서진의 성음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안광은 흐려지지 않을 것입니까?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 거대한 디지털 제국을 무너뜨리는 가장 날카로운 창이 될 것이옵니다. L8M 사초는 오직 진실과 의병의 건강만을 기록하도다. 근배.